춘향전. 옛날 옛적 남원이라는 아름다운 고을에 성춘향이라는 어여쁜 처녀가 살고 있었어요. 단오날 춘향은 친구와 함께 그네를 뛰며 향기로운 봄날을 만끽하고 있었답니다. 그 모습을 우연히 보게 된 남원 부사의 아들 이몽룡은 춘향의 아름다움에 첫눈에 반하고 말았어요. 그날 밤 몽룡은 춘향의 집을 찾아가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고 두 사람은 달빛 아래에서 백년가약을 굳게 맹세했답니다. 행복한 시간도 잠시, 몽룡은 아버지를 따라 한양으로 과거 시험을 보러 떠나야 했어요. 꼭 장원급제하여 다시 돌아오겠소. 몽룡은 눈물을 흘리는 춘향을 안아주며 굳게 약속했습니다. 몽룡이 떠난 뒤 남원에는 성질고약하고 욕심 많은 변학도가 새로운 사또로 부임했어요. 변학도는 춘향의 미모에 대한 소문을 듣고는 당장 그녀를 관아로 불러들였습니다. 변학도는 춘향에게 자신의 수청을 들라고 명령했어요. 하지만 춘향은 조금도 굽히지 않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몽룡 도련님과 백년가약을 맺은 몸입니다. 사또의 명을 따를 수 없습니다. 춘향의 굳은 절개에 화가 머리끝까지 난 변학도는 저 고집 센 계집에게 매를 쳐라 하고 소리쳤어요. 모진 매질에도 춘향은 끝까지 자신의 사랑과 신의를 지켰습니다. 결국 춘향은 차가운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어요. 춘향은 캄캄한 감옥에서도 오직 몽룡이 돌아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며 힘든 시간을 견뎌냈습니다. 한편 한양으로 간 몽룡은 과거에 장원급제하여 암행어사가 되었어요. 그는 남원의 소식을 듣고 허름한 거지 옷으로 변장한 채 남원으로 돌아와 춘향의 어머니인 월매를 먼저 만났습니다. 변학도의 생일 잔칫날 거지 행색의 몽룡이 나타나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어요. 잠시 후 몽룡은 암행어사패를 높이 치켜들며 외쳤습니다. 암행어사 출두여. 잔칫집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나쁜 사또 변학도는 벌을 받고 춘향은 굳은 절개를 인정받아 풀려났어요. 마침내 다시 만난 춘향과 몽룡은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혼인하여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